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선우입니다. 내일도 전국 하늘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그런 만큼 건조한 날씨도 이어지겠는데요. 동해안을 따라서 건조 경보가 내려져 있고요. 수도권과 강원 내륙, 충북과 세종, 경상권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돼 있습니다. 산불과 각종 화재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반면 며칠째 많은 눈이 내리고 있는 울릉도와 독도에는 오늘 대설주의보가 내려졌는데요. 토요일인 모레까지 오에서 이십 센티미터의 많은 눈이 내려 쌓이겠고요. 다음 주 월요일까지 눈이 이어지겠습니다. 한편 전국적으로 내일도 한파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 영하 칠 도, 춘천 영하 십일 도로 매우 춥겠고요. 남부지방 대구 영하 육 도, 광주도 영하 사 도 보이겠습니다. 낮에도 기온은 크게 오르지 않겠습니다. 서울 일 도, 춘천, 광주 이 도, 대구는 사 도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맑은 가운데 서울, 수원 영하 칠 도, 인천, 대전, 세종 영하 육 도, 춘천 영하 십일 도로 추운 아침을 맞이하겠고 낮 기온도 수도권 영 도 내외, 대전 삼 도, 춘천 이 도에 그치겠습니다. 동해안 지방도 맑겠지만 울릉도와 독도에는 눈이 내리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육 도, 낮 기온은 울진 삼 도, 속초와 강릉 사 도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 오전까지 구름 많다가 오후부터는 대체로 맑겠습니다. 광주 영하 사 도, 부산 영하 삼 도로 아침을 맞이한 후 한낮 최고기온 전주 이 도, 대구 사 도에 그치겠습니다. 전해상 구름 많은 가운데 물결도 최대 삼 점 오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전국 대부분 지역의 하늘은 쭉 맑겠고요. 전라 서부와 제주도에는 토요일과 일요일 눈이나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